안녕하세요. 모산사는 그날까지 잘살기 프로젝트 우리부동산 김성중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평택 지제역에 위치한 모산 영신지구 안에 있는 다가구 주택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을 볼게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여기죠. 대지 면적이 백 평이 조금 넘고요. 연면적이 복층 포함해서 한 이백 평 정도 되는 그런 매물입니다. 매매 금액은 이십일억이에요. 아직 준공이 되진 않았지만 한 이천이십사 년 올해 이제 구월 정도 준공 예정인 매물입니다. 융자는 한 십오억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보증금 한 삼억 이천오백 정도 되고, 그리고 실투자 금액은 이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실투자금 이억 칠천오백만 원을 투자했을 경우, 어, 일 년이 나오는 순수익 삼천삼백만 원 정도고요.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 건물을 한번 가봤더니 주인 세대가 상당히 큽니다. 특히 이제 주방 공간이 엄청 크고요. 어, 거실 공간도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엄청 크게 그런 나온 그런 매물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테라스죠? 테라스 부분이고요. 어, 복층 다락 부분이 한 이십 평 정도 되는 매물이기 때문에 아래 위에 합쳐지게 된다고 하면은 한 육십 평 정도 되는 그런 매물이죠. 그리고 이 건물의 실거주를 원하시면은 실투자 금액이 한 오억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되고 연순수익은 삼천만 원 이상 나오는 그런 수익형 다가구 주택입니다. 자, 주변에 있는 다가구 주택들도 나름대로 특징이 있고 매력이 있지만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이 매물은 외부 대리석이 아마 이 모산 영신지구에 똑같은 대리석을 쓰는 건물이 없을 정도로 참 독특한 그리고 개성이 있는 그런 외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에서 보면은 옥상 부분은 징크로 되어 있지만, 어, 아래층의 외벽들은 다 대리석인데요. 다른 주변에 있는 건물하고 약간 좀 차별화를 그렇게 시켜놓은 매물입니다. 세대 구성은 총 열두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원룸이 네 세대, 투베이 다섯 세대, 투룸이 두 세대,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해서 비알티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이 비알티 버스 정류장은, 어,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장에서 지제역을 거쳐서 모산 영신지구까지 이어지는 순환버스 노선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버스 정류장 위치인데요. 어, 모산 영신지구에 위치한 이 버스 정류장 노선이 왜 중요하냐면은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장까지 다니기에 사실 자동차로 약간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 그래서 오토바이나 킥보드, 뭐 전동 스쿠터 뭐 이런 것들 통해서 이동하게 되는데, 어, 비알티 버스 정류장이 운행이 한다고 하면은 삼성전자까지 좀 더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가 지제역입니다. 지제역은 현재 에스알티역이에요. 그리고 서울 수서까지 이십 분 정도, 그리고 부산까지는 두 시간 십 분, 그리고 향후 이제 지티엑스 에이씨 노선이 들어온다는 역사죠. 그리고 이천삼십 년경에 케이티엑스까지 들어온다고 했, 했고요. 그러면은 이 지제역이 평택에서는 가장 큰 역사가 되고, 지제역 주변으로서, 지제역 주변으로, 어, 평택은 발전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개발 계획도 다 있고요. 이렇듯 이 지제역 앞에 있는 영신지구, 모산 영신지구는 평택에서 가장 미래 가치가 좋은 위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장이죠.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장은 세계에서 가장 큰 반도체 사업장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반도체 사업장이 평택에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위치에서 직선으로 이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만큼 인접된 곳에, 어, 삼성이라는 반도체 사업장이 있다는 것은 가장 큰 매력이죠. 이천삼십이 년까지 삼성은 백칠십일조를 투자해서 이 사업장을, 어, 준공을 목표로 해서 지금 계속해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송탄 일반 산업단지죠. 그리고 여기는 케이지엠 모터스 사업장하고 그리고 칠 개 일반 산업단지가 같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산업단지가 있는데요. 평택 일반 산업단지입니다. 이렇게, 어, 삼성전자, 그리고 평택 일반 산업단지, 케이지엠 자동차 모터스, 칠 개 일반 산업단지, 송탄 일반 산업단지들이 지제역 인근에 있고, 그리고 모산 영신지구와 영신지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만큼 입지 조건이 상당히 좋은 그런 위치에 있는 거죠. 그리고 영상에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주변에 아파트 단지로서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요. 지금은 개발 초기이고 아직도 건물들이 다 들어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곳이 얼마나 발전될지 아직은 예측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같이 이제 부동산을 오래 한 사람이나 이제 도시의 발전을 많이 본 사람들은 어, 몇 년만 있으면 이곳이 가치가 얼마나 크게 올라갈지 저희들은 보여요. 그만큼 택지 개발이 잘 되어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고요. 자, 이쪽은 전부 다 근생지역이에요. 근생지역, 그리고 일반 준주거 지역들이 이루어져 있죠. 그 안쪽으로, 위쪽으로는 어, 대부분 이제 주거지역이고 그 사이드 쪽으로, 주변 쪽으로 준주거 지역이나 근세 지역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동네에 와보면은 어, 주차난이나 이런 것이 없어요. 일 층에 전부 다 주차시설을 갖고 있고, 어, 근생지역이나 준주거 지역이 포진되어 있는 상가지역들은 사이드로 빠져 있기 때문에, 어, 주만큼 주거 여건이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 위쪽으로 호수공원이죠. 여기가 이제 조그만 이제 호수인데요. 주변으로 해서 이제 산책로가 형성되어 있는데 아직 개발이 다 되지 않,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평택은 계속해서 성장하는 도시입니다. 이천십이 년을 기점으로 해서 매년 만 명씩 인구가 증가합니다. 평균 만 명인데 만 명보다 조금 더 많은 숫자들이 인구가 증가하는 그런 도시죠. 현재 이제 이천이십사 년 칠월 기점으로 해서 평택 인구가 오십육만 칠천 명 정도 되고요. 어, 이천사십 년을 목표로 해서 평택은 구십팔만 명을 목표로 해서 계속해서 도시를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주변에 보면은 이제 도시들이 전부 다 성장이 멈춰져 있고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게 현실이지만 이 평택만큼은 경기가 안 좋고 지금 부동산 경기나 실물 경기나 모든 경기가 안 좋은데도 매년 만 명 이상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이 되면은 만 명이 아니라 이만 명, 삼만 명 계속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겠죠. 그만큼 평택은 개발 계획에 대한 호재가 많은 그런 도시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여러분들이 소개시켜드리는 그 다가구주택 보물건이죠. 이 다가구주택의 투자 분석표를 어, 표를 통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가구주택 투자 분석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삼백삼십오 제곱미터이고요. 평수라면 약 백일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복층 어, 면적 포함해서 예상 연면적은 이백 평 정도 되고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준공 예정입니다. 그리고 총 세대수는 열두 세대로 되어 있으며 원룸이 네 세대, 투베이 두 세대, 투룸 두 세대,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인 세대 한 세대만 전세를 놓고 나머지 전부 다 월세를 놓게 되면은 매매 금액이 이십일억이고요. 그리고 융자가 예상입니다. 십오억 정도 예상되고요. 어, 이자는 오 점 이 퍼센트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증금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 실투자 금액이 대박이죠. 이억 칠천오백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 월 수익에서 이자를 공제하고, 어, 연 순수익이 삼천삼백만 원 정도 나오며 수익률은 십이 퍼센트 나오는 수익형 다가구 주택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실질적으로 오셔갖고 건물을 보시고 주인 세대를 보시게 되면 상당히 어, 주인 세대의 매력에 반하실 것 같아요. 그만큼 주인 세대의 힘을 많이 줬고 주인 세대가 지금 잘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주인 세대를 보셔갖고 매력이 느껴지셔갖고 이 건물을 소유하고 싶으시다 하면은 주인 세대에 살고 싶어 하시겠죠. 그렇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투자 금액은 한 오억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되고요. 어, 연 여러분들이 가져가는 연 순수익은 한 삼천만 원 정도 이상 됩니다. 주인 세대에 거주하시면서 실질적으로 투자하는 금액이 오억 이천오백만 원, 그리고 연 삼천만 원 나오는 그런 매물. 아, 상당히 좋은 매력이 있는 건물이죠. 주변에 있는 아파트를 보면은 어, 오억대 아파트가 거의 없습니다. 뭐 비싸면 팔억, 뭐 싸봤자 육억대인데 기껏 해봤자 삼십사 평, 삼십오 평이에요. 그리고 관리비를 내야 되죠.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소개시켜드린 이런 매물들은 어, 채 육억이 되지 않습니다. 오억 이천오백만 원 실투자금, 그리고 일 년이 나오는 월세도 삼천만 원이 넘습니다. 건물주가 돼서 이런 또 육십 평 정도 되는 주인세대에 거주하시면서 사시는 거예요. 어떤 삶이 좋을까요? 나름대로 특징이 있겠죠. 아파트는 아파트대로 좋은 점이 있겠지만 옛날부터 저희 어르신들이 하는 말들이 집은 돈 나오는, 돈 버는 그런 집에서 살아야 된다고 많이 하십니다. 그런 집이 여러분에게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런 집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면은 어, 영상이 짧아서 부족한 점이 많고 어, 이런 어, 물건들을 어떻게 투자해야지 좋고 세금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으시면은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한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모두가 잘 사는 그날까지 잘살기 프로젝트 우리부동산 김성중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